자, 이제 지금부터는 이 화분에 장식으로 넣을 토피어리를 만들어 볼게요. 토피어리는 식물을 가지고 다른 모양을 만드는 걸 토피어리라고 하는데, 오늘 우리가 이 수태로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수태를 먼저 아까 우리 불려놓은 수태 지금 하는 겁니다. 한 3분의 2 정도, 3분의 1 정도 이렇게 나누어 주세요. 두 개로 이렇게 나누시고, 얘는 두 개로 나누어서 귀를 만들 거고요. 얘는 얼굴을 만들 거예요. 자, 얘를 손에다가 이렇게 쥐시고요. 아주 요 원을 동그란 모양으로 해도 되고 공처럼 동글게 해도 되고 동글 납작하게 해도 돼요. 동그랑땡 모양처럼. 그건 원하시는 모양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잡으셨죠? 그리고 여기 보면 줄이 있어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이 줄을 시작하는 점을 엄지하고 검지에다가 잡으세요. 그리고 수태를 모양을 먼저 이렇게 한번 꾹 눌러주셨다가 얘를 엄지로 시작하는 점을 눌러주시고 얘를 감으시면 돼요. 어느 정도 감으시냐면 수태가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만. 근데 힘을 좀 세게 주고 감으셔야 돼요. 저는 동글 납작한 모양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벌써 수태가 떨어지지가 않죠? 조금만 더 감을게요. 여기 울퉁불퉁 튀어나온 것만 없어지도록. 이거는 안 해보셨으면 아마 조금 어려우실 거예요. 근데 한번 해보세요. 그래도. 자, 이렇게 감으셨죠? 그리고 이걸 이렇게 놓으세요. 그리고 철사가 3개가 있어요. 그 중에 긴 거 하나만 먼저 반으로 구부려 주세요. 이렇게 구부리시고 여기다가 넣을게요. 이렇게. 얘는 여기에서 꽂을 거예요. 여기 들어가서. 그래서 이렇게 이런 모양이 되도록 하시면 돼요. 마저 감아주세요. 이렇게. 자, 됐습니다. 이제 이렇게 됐죠? 그럼 얘는 놔두시고요. 얘를 끊어야겠다. 얘를 이제 여기서 잘 보셔야 돼요. 여기에서 끊으세요. 그리고 여기를 한 군데를 꾹 누르시면 이 줄이 떠요. 보이시나요? 이 뜬 거? 거기다가 줄을 끼우세요.
이렇게. 그럼 이런 모양이 돼요. 그럼 여기다 한 번 더 끼우세요. 줄을 이렇게. 그래서 잡아당기면 묶이는 거예요. 묶어서 끊어주세요. 가까이. 이렇게. 그럼 이제 본판은 완성이 됐습니다. 그리고 남은 수태를 두 개로 비슷하게 나눠주세요. 나누시고 작은 철사 두 개가 있으세요. 이것도 똑같이 반으로 나눠주세요. 반으로 구부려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반으로. 자, 이렇게. 이런 모양으로 구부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하나씩 먼저 하겠습니다. 여기 나누어 놓은 거를 이렇게 놓으시고 이렇게 넣어서 그냥 요 가운데에다가 올려놓고 움켜 잡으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 남았던 줄로 다시 한번 감겠습니다. 요거는 귀 만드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수태가 떨어지지 않은 만큼만 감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것도 동그랗게 공처럼 하고 싶으시면 동그랗게 만드시면 되고, 동글 납작하게 하고 싶으시면 납작하게 만드시면 돼요. 전 동글 납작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됐어요. 됐죠? 요렇게. 이렇게. 요것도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끊으세요. 끊으시고 우리 감아 놓은 요 줄 중에서 여기를 누르시면 뜨는 게 있어요. 거기다 얘를 끼우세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한 바퀴 이렇게 떴죠? 여기다 넣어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자르세요. 자, 또 한 번 또 하겠습니다. 똑같은 방법이에요. 먼저 수태를 손으로 잡으시고 가운데에다가 요 막힌 부분을 넣고 움켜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줄로 시작점을 누르고 감으시면 돼요. 이 시작점을 기억하고 있지 않으셔도 돼요. 자, 이렇게. 대신에 요거 감으실 때 요 철사와 철사 두 줄의 가운데를 지나셔야 철사가 안 빠져요. 자, 저는 동글 납작한 모양으로 하고 있습니다. 몇 번만 감으시면 이렇게 수태가 떨어지지가 않아요. 이렇게 흔들어도. 그 정도만 되면 나중에 수태가 마르면 다 굳어져요. 붙어요. 자, 이렇게 잘랐죠? 아까처럼 똑같이 어느 한 곳을 누르시면 수태가 뜨죠? 줄이 뜨죠? 이렇게 뜬 곳에다가 끼우셔가지고 이 시작점을 다시 또 동그라미 안으로 넣으시면 묶여요. 이렇게 해서 자르세요. 이렇게 하시고, 여기 지금 원래 원판이 있죠? 동그란 거 우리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어느 쪽이 예쁜지 예쁜 쪽을 한번 찾으세요. 그리고 얘가 귀니까 양쪽 옆으로 꽂아주시면 돼요. 이렇게. 잘 안 들어가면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꽂으시면 돼요. 그럼 이런 모양이 만들어지죠. 여기에다가 요 화분 받침 안에 동그란 거 두 개에 다른 모양 하나가 있어요. 그럼 다른 모양 하나는 코고 동그란 거 똑같은 거 두 개는 눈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를 요 끼워 놓은 곳 중에서 예쁜 쪽으로 앞쪽에다가 눈을 꽂으시면 되는데 얘가 나사 모양이라서 돌리면서 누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전 여기다가 꽂고 싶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돌리면서 누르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도 돌리면서 누르세요. 이렇게. 그리고 저는 타원형이 있네요. 이 타원형은 코로. 제가 요거 해드리면은 항상 입은 어딨냐고 물어보시는데 입은 없습니다. 코만 있습니다. 눈이랑. 이렇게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하셨으면 여기 중에서 내가 원하는 곳에다가 꽂으시면 돼요. 얘는 장식이에요. 이렇게 화분 안에서 내다보는 것처럼 이렇게 꽂으시면 돼요. 완성입니다.